네, 안녕하십니까. EBS 국제무역사를 강의하고 있는 백소라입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저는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국제무역사 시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뿐만 아니고 저희 교재와 그리고 인강에 대한 오리엔테이션까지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제무역사 시험에 대한 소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험은 한국무역협회에서 시행하는 시험이죠. 1년에 딱 시험 두 번만 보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2월에 한번 시험 보고요. 네, 그 다음에 8월 5일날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시험은요, 응시 자격에는 따로 제한이 없고요. 그리고 시험 자체는 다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 과목 궁금하시지요? 바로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시험 과목은 총 4가지입니다. 네, 시험 문제가 많습니다. 각 과목별로 40문제나 되거든요. 그래서 총 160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시험 한 번에 보시기가 힘들어요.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총 2교시, 즉 1교시, 2교시, 두 개 교시로 나눠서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1교시에 2과목, 그리고 2교시에 2과목 이렇게 보고 있고요. 1교시에는 어떤 시험을 보냐고요? 궁금하시죠? 바로 법규를 봅니다. 그리고 무역 결제에 대한 내용을 봅니다. 자, 무역 규범이라는 것은 결국엔 쉽게 말해서 무역에 관련된 법이다. 법시험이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아주 많은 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과목입니다. 하지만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시질 않길 바라고요. 자, 그럼 이 법에서 다루는 내용들은 무엇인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대외무역법, 그리고 통상, 통관 환급, 그리고 FTA 등등을 포괄하는 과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역 결제는 대금 결제 자체에 대한 것, 그리고 외환 실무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는 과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2교시에 보시는 3과목이죠. 무역 계약 과목은요. 무역 계약뿐만이 아니고 운송 그리고 보험에 대한 내용도 다 포괄을 하는 과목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내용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과목이죠. 무역 영어입니다. 네, 맞습니다. 영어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역 시험을 영어로 본다라고 보시면 가장 근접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무역영어 네 번째 과목은요, 무역영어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무역에 관련된 국제 규칙이 있습니다. 그런 그 원문에 대해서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역서식. 네, 무역서식이라는 것은 실제 실무에서 사용되고 있는 서류 서식을 의미를 합니다. 요즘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이게 그 과거 시험과는 상당히 다른 하나의 새로운 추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시면 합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합격 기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과목을 다 100점 만점으로 한번 환산을 해보십시오. 네, 그렇게 해서 각 과목별로 점수를 매긴 다음에 평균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 평균 점수가 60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네 가지 과목 다 최소 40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여러분들이 합격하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무역법에서는요, 많은 분들이 많이 틀리고 있고, 일단 외우는 것 자체가 싫은 분들이 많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굳이 여러분들 100점 맞으실 필요는 없어요. 왜? 꽈락만 넘기시면 되거든요. 이 법에서 점수가 잘 나오지 않더라도 다른 과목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점수가 나온다라고 하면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특히 무역법 전체 40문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16문제만 맞으셔도 합격은 가능합니다. 네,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국제무역사 합격률, 네, 플러스 마이너스 20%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저희 EBS 국제무역사 교재 그리고 와우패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네, 국제무역사 강의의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목표죠. 네, 핵심 공략입니다. 네, 여러분들 단기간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라도 공부를 빠르게 그리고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알고 쉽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저희 EBS 국제무역사에서는요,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형광펜 처리를 미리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아, 이것이 중요하다, 이게 중요하구나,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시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혼자 공부하니까 좀 헷갈린다, 용어가 너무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와우패스에서는 이제 인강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강에서도 역시 핵심 공략 목표를 네, 향해서 이런 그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즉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별표로 표시를 한다던가, 네, 강의 중에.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 밑줄로 표시를 한다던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눈에 비교를 하실 수 있게 어떤 것이 중요한지 한 번에 아실 수 있게 이렇게 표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목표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EBS 국제무역사, 자, 이야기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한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다른 책으로 공부했을 때 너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도 하나도 몰랐는데 EBS 국제무역사를 보니까 이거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라는 그런 얘기 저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풀어서 용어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림, 도표를 최대한 많이 적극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역시 강의에서도 이런 목표를 같이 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도로 표시를 한다거나 실제 지도로 여러분들에게 더 친숙하게 이해가 쉽게 설명을 하기도 할 뿐더러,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처음 무역을 접하시는 분들도 쉽고 재밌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목표입니다. 실무 기반으로 한다. 자, 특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국제무역사 실무 서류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시험과는 조금 다르죠. 바로 이 부분이 다릅니다. 저희 EBS 국제무역사에서는요, 최근 많이 출제되고 있는 이런 추세를 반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무 서류를 많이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새로운 출제 유형인데 놀라지 마십시오. 왜? 저희 교재에서 이미 이런 실무 교재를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놀라시지 않도록, 네, 시험에서 고득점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실무 서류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 합격하시고 그리고 취업하셔서 실무에 실제 투입이 되시더라도 놀라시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험 공부하시면서 실무 서류를 저와 이미 다 공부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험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실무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인강에서도요, 이렇게 실제 실무 서류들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실제 작성법, 그리고 작성된 양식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EBS 국제무역사 인강 그리고 교재에 대한 설명 이렇게 마쳤고요. 그리고 국제무역사 자체에 대한 설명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요, 와우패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EBS 국제무역사 인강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